안녕하세요. 어, 어제 우리 엄마가 이제 치매 진단을 받았고 제가 치매에 팍 꽂혔어요. 도대체 뭐가 잘못됐는가. 요새 계속 그런 생각만 해요. 뭐 때문에 엄마가 도대체 치매에 걸렸는가. 어제 이제 치매 결-, 결과를 보니까 검사 결과 정말 다행인 것은 유전인자 중에서 유전으로 인한 치매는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오, 완전히 제가 마음을 완전 쓸어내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를 도대체 이제 뭐 때문에 그랬는가를 이제 곰곰이 지금 생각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퍼뜩 떠올라서 제가 기록도 남길 겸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립니다. 우리 엄마 운동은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이거 뭐 티비에 나와서 좋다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물르고 여기 손끝을 뭐 여기를 만지고 <laughs> 그다음에 여기를 <laughs> 모관 운동하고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또 우리 엄마는 이제 피아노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래서 평생 피아노를 치셨고 치매 예방하기 위해서 그 손악기를 배운다 그래갖고 플룻, 오카리나 이런 거를 끝까지 배웠어요. 언제까지 배웠냐면 작년 코로나 되기 전까지 레슨을 받으셨거든요. 플룻을. 저희 엄마가 여든이신데 그래서 일부러 걸어가서 플룻 레슨을 받으셔서 플룻으로 어, 피, 저기 찬송가를 연주할 정도로 하셨어요. 운동은 칠십 대 후반까지는 등산 열심히 하셨고요. 그리고 집에서 하실 때는 훌라후프를 막 두 시간씩 돌리고, 정말 훌라후프가 너무 나쁜 운동이에요. <laughs> 어머, 이러다가 또 훌라후프 동호회 이런 데서 <laughs> 전화하면 어떡하지? <laughs> 몰라 몰라. 우리 엄마한테는 훌라후프 너무 나쁜 운동이에요. 엄마가 그게 너무 좋은 운동이라고 어디서 들으셔가지고 그걸 꾸준하게 한 오 년 넘게 훌라후프를 매일 매일 그렇게 돌리셨는데 허리 다 나간 거 아니, 알아요? 진짜 허리가 끊어져, 끊어질 정도로 아파가지고 엄마가 나중에 사진 찍어보니까 굉장히 나빠갖고 시술 막 하시고 그랬거든요. 훌라후프 운동하시고 맨날 이런 그 스트레칭 같은 거 하시고 발끝, 발끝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그다음에 이거 발끝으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많이 하시고 또 운동은 꾸준히 하신 편이에요, 엄마가. 그 식습관은 그냥 이제 옛날 어머니들 식습관으로 된장찌개 많이 드시고 두부 많이 드시고 어, 콩나물 뭐 주로 이런 반찬, 계란 이런 거였어요. 고기는 많이 안 드셔요. 엄마가 소화도 별로 안 된다 그러고. 근데 제가 그렇게 뭐 식습관에서 특별히 이것 때문에 뭐 치매하고 연관할 그게 잘 안 보여요, 엄마가. 그런데 음, 수면 습관은 상당히 이상했어요. 엄마가 음, 제가 학교 다닐 때도 보면은 어렸을 때 보면 엄마가 엄청 꿈을 많이 꾸시고 그리고 잠꼬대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저는 엄마랑 같이 잘 때 보면 엄마가 이를 막 갈면서 뿌드득 뿌드득 갈면서 막 허공을 향해서 주먹으로 이런, 이런 걸 많이 봤어요. 그리고 꿈속에서도 누구를 막 혼내는 거예요. 네가 그래서 있어! 뭐 이러면서 저는 어렸을 때, 어렸다는 건 제가 뭐 중고등학교 다닐 때 있죠. 그런 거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되게 한이 많으신가 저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엄마가 파킨슨에 걸려서 이제 치료 시작하시면서는 잠을 못 자는 게 더 심해지셨어요. 그 파킨슨 약이 원래 잠하고 연관이 많다고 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시간마다 깨고 깨고 또 잠을 쉽게 들지 못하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리고 낮에는요 하루 종일 좀, 아, 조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앞에 두고도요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그냥 조시고, 우리 왜 애기 키울 때 보면은 애들 있잖아요. 밥 먹다가 이렇게 입에다가 밥 숟갈 넣고서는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랑 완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상할 정도로 잠을 주무시고, 교회 가서 예배 드릴 때 보면 민망할 정도로 이렇게 아주 적극적으로 그냥 이렇게 꾸벅꾸벅 대면서 잠을 주무시고, 그게 낮에 그렇게 하루 종일 조니까 사람이 너무 무기력한 거예요. 늘 그러니까 무표정하면서 이렇게 다운돼 있고 무기력하고, 그 밤에는 또 자주 깨서 가고. 그래서 엄마가 병원에 한번 이제 입원하셔가지고 계실 때 제가 엄마랑 같이 이십사 시간을 며칠을 있었거든요. 입원할 때 보니까 거의 한 시간마다 깨서 화장실에 가세요. 그러니까 엄마가 잠을 못 주무시는데 또 하나 이유가 이 과민성 방광이 있었어요. 아, 진짜 과민성 방광 사실은 이거 건강식품으로도 막 고친다 그러면서 건강식품 많이 나와 있는 거거든요. 좀 저는 우습게 봤어요. 근데 이게 어, 엄마처럼 노인이 돼서 파킨슨이란 병을 앓고 있고 치매로 가는 관, 그런 과정에서 과민성 방광이 그러니까 잠을 못 자게 하는데 더 일조를 해가지고 완전히 그 치매에 불을 붙이는 그런 게 아니었나. 제 지금 생각에 그래요. 왜냐면 잠을 더 못 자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잠을 못 자는데 자꾸 소변이 마려우니까. 그래서 엄마랑 있을 때는 한 시간 계속 깨는 거예요. 엄마가. 내가 옆에서 있는데. 그래서 이제 화장실 가고 싶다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누우면은 또 오줌이 조금밖에 안 나와요. 굉장히 또 긴박뇨라고 막 쌀 것 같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기저귀를 막 내가 채워드리면 엄마 오줌 그냥 여기다 싸셔 그랬는데 그건 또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민성 방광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그 잠 못 자는 게 굉장히 고역이잖아요. 이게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돼요. 그리고 치매 증상도 잠자면서 일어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엄마의 가장 큰 치매 증상은 아주 생생한 환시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생한 정말 현실과 같은 그러한 그 파노라마가 눈앞에서 쫙 펼쳐지는 거거든요. 그 엄마한테는 주로 사람들이 찾아오고 애기가 두글두글 찾아와가지고 엄마 방에 가득이면서 애들이 막 거기서 놀고 있고, 어, 어, 남자아이들하고 여자 그 청년, 청녀 애들이 와가지고서는 엄마 집에 있, 있으면서 뭐 엄마가 아끼는 옷을 입고 있고 그러면서 엄마가 너희들 왜 여기 있냐 그러면서 가라 그러면 막 소리 지르시고 밤에 그러셨거든요. 그러다가 밤에만 일어났던 그 일이 낮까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도 무슨 황소가 눈이 빨갛고 전체 노란 그 황소가 들어왔는데 그 황소가 온 집을 헤집고 다니는데 왜 안 몰아내느냐 하면서 엄마가 막대기를 들고 막 황소를 쫓으러 다니셨어요. 그랬더니 아빠가 뭐 하는 짓이냐고 막 아버지 좀 성깔 하시거든요. <laughs> 막 화내시니까 당신은 그렇게 평생 나를 속을 새기더니 이렇게 황소가 집안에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냐. 그래갖고 또 아버지가 엄마랑 막 다투시고 그러니까 엄마가 아버지 막 손을 무셨어요. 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도 엄마를 막 물고 <laughs> 왜냐면 아빠가 그때까지도 엄마가 치매라는 생각을 전혀 안 하셔서 이 사람이 왜 저러나, 어, 정신줄 좀 차려라 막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한번 이렇게 하면 정신이 날까 해갖고 이제 서로 물고 막 이랬나 봐요. 근데 나중에 선생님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어, 이러한 일이 있을 때 그 가족이 특히 배우자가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혼내고 가혹하게 내가 그렇게 물고 하는 게 굉장히 안 좋다고, 그럼 나쁜 치매로 공격적인 치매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실 저도, 음, 저도요, 그 제가 그 코를 좀 많이 걸어. 아, 우리 엄마가 코를 완전히 많이 걸어. 수면 무호흡증도 있고 코를 진짜 많이 걸어갖고 막 이러시거든요. <laughs> 근데 저도 코를 많이 골아요. 어, 이제 저도 코를 많이 골아서 근데 제가 이제 작년에, 재작년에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두통은 늘 있다 없다 그래가지고 그냥 타이레놀 먹으면 낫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우리 그 이은하 선생님이라고 저랑 같이 방송하던 신경과 선생님이 있어요. 헤븐리 병원 원장님이세요. 어, 병원에 한번 와봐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제 저는 그냥 한번 가봤어요. 그 선생님 병원 어떻게 생겼나. 또 한번 그냥 가봤어요. 두통 때문에. 가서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뇌경색이 나온 거예요, 제가. 그래서 거기서 수면 검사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수면 무호흡증이 오 점 오 레벨 오. 그래서 레벨 오부터 치료를 시작해서 저 수면 무호흡증 그 치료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뇌경색 그때부터 지금 약을 먹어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저도 됐거든요, 사실은. 어, 그래서 양압기 착용하고 자요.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수면 이거를 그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고치려고 지금 무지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양압기를 착용하니까 그 무호흡증은 없어졌어요. 근데 코골이는 이제 여전히 어, 있는데 이 코골이도 잘 코를 못 걸더라고요. 양압기 한번 보여드려요?
이거, 이거. <laughs> 어, 이거 하시는 분 좀 있지 않아요? 남자분들은 많이 하신다 그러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차는 거예요. 이렇게 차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제 이걸 본체에 연결하는 거거든요. 그 본체에서 여기다가 그 압력과 함께 스팀을 뿜어줘요. 코에다. 그러니까 압력이 여기로 가니까, 어, 무호흡증이 없는 거죠. 호흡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가 아니고 했다가 계속해서 이제 호흡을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입도, 어, 저 입도 벌리고 자요. 그래서 입도 벌리지 않게 조금 막아주는 그런 것도 있고, 입도 저도 여기다 테이프도 붙이고 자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양압기도 사용하고 최대한도로 이 수면의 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어, 제가 왜 자꾸 이 영상을 올리냐면 억울해서. 아우, 이게 웬일이에요. 우리 엄마가 치매라니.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난 너무 도대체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하나하나 지금 꼽고 있어요. 한 가지 분명한 건 수면이 분명히 그 치매 증상도 되고 치매 원인도 됐다는 거. 그건 제가 확실해요. 어, 또 생각나면 또 영상 찍을게요. <laughs> 이게 뭐냐고. 어, 이거 뭐냐고. <laughs> 좋은 밤 되세요. <laughs> 어, 코 골지 말고 코 골지 않고 자는 좋은 밤 되세요.